결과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일단 그 달성이 되면은 허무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.
결과가 처음에 만약 나쁠 거다 생각하고 아예 시도조차 안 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그거는 후회가 많이 남거든요.
좋든 나쁘든 결과는 저희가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결과만 생각하고 모든 거에 의미를 둔다면 지냈던 그 과정들이 좀 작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서.
동기가 순수하다면은 결과가 설상가 좀 안 좋게 나오더라도 충분하게 마음속으로 위로를 받지 않을까.
과정이 중요하다고 선택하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?
자기가 정말로 열심히 하더라도 환경이나 어떤 여건이 부합되지 않으면은 결과는 언제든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사람이 나름대로 정의롭게 올바르게 과정을 선택한다면 나중에는 후회가 없지 않을까.
그 목적이 다 성취되면은 뭐 더할 나위 없겠지만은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성취감을 너무 크게 생각하다 보면은 사람의 과한 욕심도 부리고 불편한 행동도 하게 되고, 과정을 아주 튼튼하게 열심히 최선을 다 한다면은 설상가상 목적을 이루지 못해도 자긍심도 있고 또 성취감도 더 많이 있지 않겠느냐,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.
저는 결과보다는 과정의 의미를 많이 두고 있고 어렵던 쉽던 풀어나가는 과정을 즐기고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 네.
수능 준비라고 했을 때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붙진 않았었더라도 그 공부를 위해서 얻는 게 되게 많았어가지고 그 굳이 결과 붙지 않아도 다음을 기약하면 되니까.
결과도 중요하지만 최선을 다했다면 후회 없으니까.
만약에 결과가 잘 안 좋게 나와도 과정에서 최선을 다했다면 얻어갈 수 있는 점이 많은 것 같아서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냥 그거를 시작을 했으면은 결과가 딱히 안 좋더라도 일단 시도란 걸 해봤다라는 거니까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.
과정의 그 뭐 실험 정신이라 내가 시도했다는 그런 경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아마 기쁨을 체감하는 자기만의 느낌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결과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아무리 좋아도 일단 그 달성이 되면은 좀 허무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과정상에 자기가 떳떳하면은 거기서는 허무감보다 더 좀 미래를 바라보는 또 희망적인 느낌도 들고.
뭐 예를 들어서 자격증을 따는 게 결론이면 자격증 따는 시험 보는 게 목표고 결과긴 한데, 준비하는 과정들에 배우는 재미도 있고 만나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도 생성이 되고 그런 과정을 즐겨요. 그러니까 시험을 봐서 자격증을 못 딸 수도 있잖아요. 그건 중요하지 않고 그 만나는 과정, 수업하는 거, 그리고 제가 그 수업을 하고 있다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의미가 부여가 되고 즐겁고 동기부여 되더라고요.
옛날에 회사에 취직을 하려고 면접을 봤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가 가장 최선을 다했었었고 그랬던 그 기억이 너무 인상 좋게 잘 남았다.
얼마 전에 조별 과제에서 발표 자료를 열심히 만든 적이 있는데 교수님한테 뭐 좋은 말씀은 못 들었지만 그래도 그 과정에서 팀원들이랑 함께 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던 것 같아요.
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 때 그 기간이 우리 인생에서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실제로 그 시도해보지 않으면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어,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었고, 그로 인해서 다음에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고 자신감도 가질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어, 그것도 하나의 인생에서 이제 배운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제 결과가 처음에 만약 나쁠 거다 생각하고 아예 시도조차 안 했다라고 하면은 어, 그러면 이제 그거는 후회가 많이 남거든요. 근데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결과가 나빴다 할지라도 아, 나는 그래도 이거는 해봤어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그건 이제 후회는 안 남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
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안에서의 또 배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게 열심히 무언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겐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결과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았던 경험도 많은 것 같아요.
뭔가 결과를 얻지 못하면 그 지난 과정에 대해서 뭔가 후회나 미련이 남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어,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. 과정 중에서 배우는 게 상당히 많고 좋든 나쁘든 결과는 저희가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. 결과만 생각하고 모든 거에 의미를 둔다면 지냈던 그 과정들이 좀 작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서 과정을 좀 중요하고 소중하게 크게 생각을 하면 하나하나 그 모든 작은 과정들이 되게 의미 있어지니까 저는 네, 그렇게 생각을 해요.
대부분 후회로 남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과정에서 얻은 게 많았어서 그렇게 생각해요.
아, 뭐 그럴 수도 있긴 있죠. 그렇지만 그거는 뭐 모든 사람들이 누구나 한 번씩은 다 겪게 되는 그런 것들인데, 동기가 순수하다면은 결과가 설상가 좀 안 좋게 나오더라도 충분하게 마음속으로 위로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는 거죠.
그럴 수 있지만 그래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얻어가는 것이 하나쯤 이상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.
개인적으로는 최선을 다했음에도 결과가 안 좋았던 경험들이 있다 보니까 이랬으면 어땠을까라는 그 노력의 방향에 대해서는 후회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 노력을 했다는 사실 자체에는 후회는 없겠죠. 최선을 다했다면.
후회나 그런 거는 안 남을 것 같습니다. 결과를 걱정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그만큼 얻는 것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물론 사람이니까 노력을 했으면은 그거에 대한 결과도 기대했을 거고 후회는 남을 것 같긴 한데 본인이 선택한 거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면은 후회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은 해요.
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그때그때마다 과정에 이제 충실하긴 했어요. 근데 결과가 나빴던 적은 있거든요. 네. 내가 혹시 이 과정 속에서 뭐가 빠진 건 없었었을까? 이제 나중에 이제 되새김질을 하면서 이제 후회를 한 적은 많이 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전 그때그때마다 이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나는 그때그때마다 알고 보니까 최선을 다했지. 그럼 더 이상 내가 할 건 없었네. 그 지금의 이 결과를 그냥 받아들이자라는 이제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
결과는 좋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가지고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어쨌든 그 결과도 제가 선택한 거에 따라서 얻은 결과이기 때문에 최선의 선택을 그 순간 했을 거라고 생각해서.
그러면 살면서 후회나 미련을 안 남기려면 어떤 태도로 살아야 될까요?
그때그때 최선을 다해야죠. 그러면 이제 후회나 미련은 안 남죠. 왜냐면 해볼 건 다 해봤으니까.
한순간 한순간 뭐든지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
항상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면은 돌아봤을 때 후회를 조금이라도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
일단 눈앞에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세월은 한정돼 있고 음, 해야 될 일은 많으니까 열심히 시도하고 또 그러다 좋은 결과가 얻어지면 뭐 두 배의 기쁨이 있을 수도 있고.
그 과정에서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조금 겸허해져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,
주어진 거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뭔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어진 것에 감사하면서 이렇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일단은 무조건 해야 돼요. 주저하지 말고 하면은 후회가 안 남을 것 같습니다.
결과에 목을 매는 경우에는 눈앞에 주어진 것에 집중을 못한다거나 그런 사람이 만약에 주변에 있다면
과정을 좀 즐겁게 즐길 수 있다면 하루하루 지금 하나하나 작은 게 소중하게 생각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사실 제가 예전에 좀 그런 편이었는데 과거에 저에게 얘기를 한다면 주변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마음 가는 대로 그냥 도전해봐라 라고 하고 싶어요.
결과만 보고 가는 것, 그리고 내 앞에 주어진 게 처음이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도 이게 잘한 선택인가 했을 때 어떤 분이 자기도 잘 모르는데 그냥 일단 해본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단 도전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